예, 여러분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과 무덤에서 살아나셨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하시게 하셨지요. 부활에 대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 역사적 사실을 믿지 아니하는 분들도 많고 믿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부활장 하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이 보시는 영상 자막에 나올 텐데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것이니라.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헛것이라고 합니다. 기독교의 핵심 용어는 믿음이지요. 그 믿음의 근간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소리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이 왜 중요하냐? 오늘 짧은 두 구절이 그 이유를 설명해 주면서 여러분들이 살아야 하는 우리 제주 인생을 이 부활과 관련하여 어떻게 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역시 재차 읽으셔야 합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본문 읽겠습니다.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부활하셨다고 합니다. 역사적 사실입니다. 이 부활의 역사적 사실을 믿는 자에게는 의롭다라는 칭함을 하나님께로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도덕적 의로운 행실은 좀 어떠하든 간에 부활에 대한 믿음 때문에 너는 나의 의로운 사람이다, 의의 사람이다, 의인이다 라는 축복된 칭호를 받게 된답니다. 이것이 여러분 인생과 관련된 영적 진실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역사적 사실과 죄사함과 의롭게 되었다라는 영적 진실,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을 향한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범죄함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우리의 의롭다 함을 위하여 무덤에서 부활하셨다.
사 장 이십오 절이 그렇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역사적 사실과 영적 진실과에 관련해서 이렇게 짧지만 간략하게 핵심을 짚어주는 구절이 없습니다. 부활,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영광이 되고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나에게도 영광이 되는 단어가 부활입니다. 부활에는 영광이 있습니다. 제주 인생 살아가시면서 울산에 가시고 이스라엘에 가시면서 이 부활의 영광을 등에 업고 가셔야 합니다. 자, 이제 어떤 부활의 영광이 있는가를 확인할게요. 먼저 예수님 입장에서 예수님에게 주어진 부활의 영광이 뭔가를 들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금요일 오후 세 시에 돌아가시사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시다가 오늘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이후 사십 일간 제자들을 만나 다른 것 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통치, 질서, 다스림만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 승천하셨지요. 승천하시 어디에 계시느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높이신 겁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심으로써 이 삼라만상의 모든 세상의 주인 주님이 되셨고 세상을 구원하게 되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있다라는 증거로 모든 사모하는 이들에게 아버지의 거룩한 영, 악하고 더러운 영 말고요, 거룩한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십자가를 기점으로 하여 부활 전의 예수님과 부활 후의 예수님은 격이 달라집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적인 위치를 단순히 이스라엘, 유대, 갈릴리라는 땅의 위치에서 하늘의 위치로 격상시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 땅과 갈릴리 지역이라는 협소한 땅의 권세만 십자가 전에 예수님에게 줬다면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에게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의 권세와 하늘의 권세까지 모두 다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에게 드려버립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늘에 있는 모든 영계의 천사들도 그리고 공중 권세 잡은 악한 모든 영의 정사와 권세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벽하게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삼 차원의 시공간과 우주, 그리고 영의 시공간과 우주, 그리고 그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의 주님, 주인, 주가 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에게 주신 부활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부활의 영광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그렇다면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본 부활의 영광이 뭔가를 확인해 봐야지요. 오늘 본문이 아주 직접적으로 그 부활의 영광이 뭔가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부활하셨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부활시키셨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의 의로움과 연결됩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자녀들의 의로움과 연결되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가상예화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 사람이 외국에 갔어요. 거기서 그만 그 나라의 법을 어기게 되었답니다. 불법에 대한 죄의 형량을 따라 감옥에 들어가야 한답니다. 그 사람이 공권력에다가 저는 외국인입니다 라고 자비를 요청하지만 법은 법이다 라는 말만 듣습니다. 다만 누군가 나 대신 감옥에 가준다면 그것은 법적으로 가능하다라는 말은 들었습니다. 삼 개월의 형량을 받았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 나 대신 감옥에 삼 개월 형량을 살아준다는 분을 찾았습니다. 그분이 감옥에 들어갑니다. 한 날이 가고 한 달이 가고 석 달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나 대신 들어간 그분이 만기 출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출소로 인해 이 사람에게 주어진 삼 개월의 형량은 다 채워졌습니다. 불법에 대한 값도 다 지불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은 자유시민이 되었고 어느 누구도 죄에 대해 형량을 지불하라고 요구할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사람은 더 이상 법과 공권력을 무서워할 이유가 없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나의 죄, 우리의 죄, 제주와 대한민국의 죄로 인해 우리 대신 사망이라는 법 형량을 따라 죽음의 감옥에 들어가신 분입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만기 출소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인해 우리는 우리의 사망이라는 법 형량을 우리가 다 채우게 된 겁니다. 불법에 대한 값을 내가 다 지불하게 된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더 이상 최고의 엄중하신 재판관 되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무서워할 이유가 하나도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 만기 출소로 인해 이제 우리는 죄에 대하여 관계없는 자가 되었고 죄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됨으로써 하나님 아버지의 눈에는 의의 사람, 의로운 사람, 의인이 된 겁니다. 다시 말하면 부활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에게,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진 여러분들에게 의의 선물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부활의 영광이고 권능이고 축복이라는 겁니다. 의, 목사님, 작년부터 계속적으로 의에 대하여 이야기하시는데 그 고리타분한 고대 용어, 법정 용어인 의라는 단어가 자본주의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그렇게도 중요한 겁니까? 너무나도 정말로 참말로 중요합니다. 개인사의 마지막이든 이 시대의 마지막이든 이 현재 세대의 마지막에는요, 누구나 할 것 없이 심판을 받기 위하여 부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이런 고백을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 말합니다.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노라. 다시 들어보세요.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느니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 바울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하늘 하나님과 이웃 사람 자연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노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하였는데 심판 직전에 부활이 있습니다. 그 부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의인과 악인으로 갈라지고 나눠지는 부활입니다. 이른바 의인의 부활, 악인의 부활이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 종말론적 부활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 광야 여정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늘 하나님과 사람과 자연과 이웃에 대해 양심이 거리낌이 없이 인생을 살아가고자 내가 몸부림치노라라는 고백을 방금 했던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 사도행전을 보면 모든 사도들은 열애 없이 신자이든 불신자들에게 죽은 자의 부활을 정확하게 가르쳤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들을 일컬어 의의 사람, 의인이라고 하지요. 예수님 안에서 죽은 자에게 있는 부활은 곧 예수님 안에서 죽은 자의 부활, 의인의 부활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과 그 믿음에 대한 것으로 인하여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 의인된 사람들은 기억하세요. 값싼 복음, 값싼 은혜, 값싼 의인이 된 게 아니에요. 마지막 날 악인과 의인의 부활이 있음을 알고 있기에 하나님과 이웃과 자연, 사람에 대하여 양심이 거리낌이 없기를 힘썼던 바울처럼 의의 행실, 의의 인품, 의의 관계에 힘쓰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의인들입니다. 복음은 값싸지 않습니다. 은혜와 의는 값싸지 않습니다.
자, 이 의인들에게요, 마지막 성경책인 요한계시록이 의인들에게 주는 축복과 영광과 사명을 기록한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이십육 절 자막으로 나올 겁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 우리는 의인입니다. 때가 되면 의인의 부활을 그곳에 참여하는 자들이 될 겁니다. 그들에게 둘째 사망이 우리를 다스릴 권세가 없다고 기록되어 있네요. 첫째 사망은 우리가 모두가 당하는 자연적 죽음을 말합니다. 둘째 사망은 계시록에 등장하는 흑암과 지옥의 권세를 얘기합니다. 그 둘째 사망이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다스릴 권세가 없다라고 축복하고 보호해 줍니다. 이 차원을 더 뛰어넘어서 오늘 본문에서 뭐라느냐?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될 것이다 라는 사명과 축복을 주십니다. 제사장의 역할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할당된 부락과 읍락과 마을에서 그 부락과 마을의 주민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중보하고 제사하고 축복하고 심판이 아닌 축복이 임하도록 복을 비는 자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자들, 토라와 율법을 나누는 자들이 제사장입니다. 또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여러분, 왕노릇한다는 게 뭡니까? 조직 생활 속에서의 보스를 얘기할까요? 폭군을 얘기할까요? 아니요. 만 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러 왔더라 하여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영역과 영역의 사람들과 자연을 책임감 있게 명령하고 책임감 있게 다스리고 그들을 온전하게 빌드업하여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의인에게 주어지는 부활의 영광과 축복과 사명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요 나의 주님으로 정말로 믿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인생으로 살고자 하는 분이십니까? 그렇다면 한번 따라해 주세요. 나는 예수님 안에서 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은 상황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의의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성경적 진실을 가지고 현실적 사실을 주도해 나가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도덕적으로 많이 많이 부족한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 안 믿는 자들 가운데 의에 흠이 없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너는 내 눈에는 의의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이다, 의인이다 하고 선포해주고 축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십니다. 여기에 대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자녀들을 너는 의의 사람이야, 내 형제들과 배우자들을 너는 의의 사람이야, 교회 지체들을 볼 때마다 너는 의의 사람입니다 라고 격려하고 축복하여 일어나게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게 제사장입니다. 이 의의 사람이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인간의 죄성 때문에 기억해야 돼요. 어, 나 의의 사람이야. 아무거나 행동해도 나는 의의 사람이야. 못된 짓 해도 나는 의의 사람이야 라고 들어가면 값싼 복음, 값싼 은혜, 값싼 의가 됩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십자가의 복음, 은혜의 복음, 의의 복음을 전한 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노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의 엄정성을 따라 의의 인품과 의의 행실과 의의 관계를 맺어 나가도록 부름받으신 겁니다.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셋째로는 의인이 마지막 날 부활하고 나서든 아니면 지금 이 땅에서 부활하기 전이든 기억하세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 곧 의인들에게는 둘째 사망의 권세가 다르지 못합니다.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와 금요 수난 예배 때 저는 여러분들에게 십자가란 핵심 주제로 함께 나누었고 그 핵심의 선포는 이거였습니다. 따라해 주세요. 예수님의 보혈이 내 인생 위에 있음을 선포하노라. 이 선포 붙잡고 사시라고 부탁했었습니다. 그 옛날 유월절 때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 죽음의 사자와 죽음의 권능은 유월 건너가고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보호하였습니다. 무엇이요? 어린 양의 보혈이요. 둘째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침범하지 못하며 자녀들을 침범하지 못하는 보증을 받은 겁니다. 물론 이거를 백 퍼센트 누리느냐 못 누리느냐는 별개의 문제지만 누리셔야 합니다. 보혈을 선포하십시오. 보혈을 제 사람들에게, 보혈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보혈을 상황에, 보혈을 가정에, 보혈을 재주에, 직장에, 사업에 선포하십시오.
동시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섬기는 제사장이라고. 제사장이 뭡니까? 그 지역에서 중보하는 자입니다. 축복하는 자입니다. 복을 비는 자입니다. 대적하고 고발하고 정죄하는 자가 아닙니다. 중보하고 축복하고 복을 비는 자입니다. 그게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왕노릇 한다고 합니다. 폭군이 아닙니다. 제왕이 아닙니다. 만왕의 낭왕 되신 예수님처럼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섬기려고 오신 분이십니다. 나에게 주어진 양들은 책임감 있게, 나에게 주어진 영역과 사람들은 내가 책임감 있게 다스리고 세워나가는 게 왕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에는 우리 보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선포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제주 안에서, 가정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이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겁니다. 이것이 의인에게 주어진 부활의 영광이요, 부활의 능력이요, 부활의 권리요, 부활의 책임입니다. 이거를 누리고 이거를 흘려보내고 이거를 세우는 일에 헌신하셔야 합니다. 마무리할게요. 어느 영역에 사시다가 지금 이 예배당에 오셔서 삼 부 예배를 드리십니까? 삼 부 예배 후, 축도 후 어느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십니까? 사회학에서는 대한민국의 여덟 가지 영역으로 구분합니다. 가정 영역, 정치 영역, 경제 영역, 교육 영역, 언론 및 커뮤니케이션 영역, 예술 및 문화 영역, 인문 및 종교 영역, 아이티 및 과학기술 영역. 여러분들은 어느 영역으로 지금 들어가십니까? 하나님께서 어느 영역에다가 지금 여러분들을 파송하셨나요? 어느 영역에서든 그곳을 지원하고 자원하여 불러서 갔든, 밀려서 가고 몰려서 가고 상황에 어쩔 수 없이 흘러갔든 기억하세요. 그곳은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파송한 겁니다. 숙명론적으로 받지 마십시오. 아버지께서 나를 보냈으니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래서 네가 지금 거기에 있느니라. 이 믿음의 원리를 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영역에서요, 부르신 곳에서 사랑하십시오. 여러분들을 부르신 그곳에서 사랑하십시오. 그것이 행복입니다. 어느 목사님, 존경하는 목사님을 제가 압니다. 그 목사님은 이렇게 계속 복음적 선포를 합니다. 나는 사랑하는 존재이지 미워하는 존재가 아니다. 나는 사랑하는 존재이지 미워하는 존재가 아니다. 여러분, 왜 사랑하는 줄 아세요? 내가 행복해진다니까. 심리학에서도 이미 말합니다. 호르몬이 생성된다고. 사랑하게 되면. 억지로도 사랑하게 되면 감정은 쫓아온다고요.
부르신 곳에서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의 행복입니다. 내적으로 부르신 곳에서 사랑하십시오. 외적으로 부르신 곳에서 예배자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 사명입니다. 예배자가 된다고요? 삼부 예배 이렇게 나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그건요? 예, 중요하지요. 삼부 예배 드리는 건. 이것만큼이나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로 하나님의 의를 나에게 입혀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셔야 합니다. 무슨 말인가요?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양심의 거리낌 없이 일하십시오. 사십시오. 책임감 있게 행동하십시오. 이것이 예배입니다. 산제사의 예배입니다. 성속의 이원론에 빠지지 마십시오. 교회에서 거룩한 모습 그대로 가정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행하려고 부단히 몸부림쳐 주십시오. 나에게 주어진 영역과 영역의 사람들을 중보하고 축복하고 복을 비십시오. 예배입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왕으로서 제대로 책임감을 가지고 명령하고 제대로 다스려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왕 같은 제사장의 역할들을 감당해 주십시오. 가정을 제대로 다스려 주십시오. 자녀들을 제대로 다스려 주십시오. 직장을 제대로 다스리며 섬기며 섬기며 다스려 주십시오. 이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당이 아닌 곳, 목사가 없는 곳에서 예배자로 살아주십시오. 이것이 사명입니다. 이를 위하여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겁니다. 이렇게 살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와 통치가 여러분들의 가정 영역에, 직장 영역과 제조 영역에 보편적 가치가 될 때까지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지금 또 여러분들을 위하여 중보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중보 기도해 주시는 가운데 성령을 보내주시고 위로하여 주십니다. 상황의 은혜를 주셔서 묶을 건 묶어버리고 풀 건 풀어버립니다. 이걸 믿으십시오. 동시에 저와 함께 심령의 가난함의 모습을 가지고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하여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가 속해 있는 영역 가운데 생명, 회복, 활력, 밝음, 기운참 같은 부활의 능력을 나타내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종교 기독교 영역 안에서만 왕이 아니라 모든 사회 전문 여덟 가지 영역 안에서 왕의 왕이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예자를 드러내지 못하더라도 복음의 질서, 복음의 가치관, 복음의 핵심 용어를 그 조직 속에서 사회생활 속에서 드러낼 때 왕 되신 예수님이 높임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부활하고 나서 승천하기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만 증거했습니다. 제자들에게 치유, 귀신 쫓아냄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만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그 예전에 십자가에 달리시기 오래전 삼 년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 기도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부흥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로 흘러가고 그것이 부흥입니다. 이것은 정치운동, 캠페인, 프로그램, 이벤트, 종교 집회 안 됩니다. 오직 성령 충만밖에는 안 됩니다. 저와 함께 심령의 가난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벗고 보혈에 덮으신 가운데 의의 사람답게 사심으로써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 세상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 예수님께서 나의 범죄함 때문에 죄사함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나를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통치, 질서, 다스림을 가정 영역부터 시작하여 사회 전문 영역 여덟 가지 영역 속에 심기를 원하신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종교 속에서의 왕이 아니라 모든 세속적인 영역 속에서 왕임을 드러낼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종교적 광신도가 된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 예자를 종교다원주의 한국 사회에서 드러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온유, 예수님의 섬김, 예수님의 인내, 예수님의 겸손을 그 조직에서 보편적 가치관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성령 충만한 자들로 이제는 거듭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